너무 맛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독일에 살고 있는 테아라고 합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독일에 있는 한국 맛집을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예전부터 가고 싶었던 서울 일구팔팔이라는 곳인데요. 한국 분위기도 많이 나고 맛집으로 소문이 났어요. 그래서 가서 한국 음식을 많이 맛있게 많이 먹고 분위기가 어떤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희는 이제 서울 일구팔팔에 왔는데요. 이렇게 생겼어요, 주변이. 표지판에도 나와요. 그리고 앞에는 사람들이 이렇게 한국이랑 되게 비슷하게 생긴 자리에 앉아 계시고 고기를 구워 먹기도 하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여기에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한국이랑 한국에서 되게 많이 본 그런 표지판 많아요. 거기 티비도 있고요. 케이팝이 되게 계속 나와요. 소주병도 되게 많이 돼 있고요. 지하철역처럼 지하철 타는 곳이라고 네, 표지판이 설치돼 있습니다. 지하철역처럼 생겼어요. 되게 웃긴 것 같아요. 저 오늘 남자친구랑 같이 왔는데요. 남자친구 얼굴 안 나오게 할게요. <laughs> 메뉴판이 이렇게 생겼고요. 서울 일구팔팔이라고 나와 적혀 있고요. 한국 차, 레몬차, 유자차 그런 차들이 되게 많고요. 음료수도 있고요. 어, 밀키스도 있네요. 와, 오, 식혜. 식혜도 있고요. 제가 한국 식당을 많이 가봤는데요. 식혜 나오는 곳이 처음 봐요. <laughs> 되게 신기해요. 그리고 여기는 에피타이저랑 뭐 비빔밥도 있고요. 짜장면, 짬뽕, 김치찌개, 참치 김치찌개, 스팸 김치찌개도 있고요. 치킨도 종류 되게 많아요. 저 불닭치킨 처음 봐요. <laughs> 삼겹살 할 수 있고요. 아니면 닭발, 닭갈비. 벨 눌러서 주문하는 거 처음이에요. 독일에서. 보시면 한국처럼 이런 서랍도 돼 있거든요. 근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어, 따로 숟가락이랑 젓가락 따로 주시네요. 되게 많이 시켰는데요.
일단 불고기부터 나왔거든요. 이렇게 네, 생겼고요. 반찬도 나왔어요. 김치, 그리고 오이 김치도 있고요. 쌈장도 나왔고요. 당연히 상추 빠지면 안 되죠. 밥그릇도 한국에서 많이 볼 수 있는 모양으로 생겼 나왔고요. 맛있겠다. 네. 감사합니다. 스팸 김치찌개 그리고 치즈 계란말이까지 나왔는데요. 불고기도 이제 점점 익어가거든요. 잘 먹겠습니다. 음. 네, 이제 치킨도 나왔어요. 양념치킨이랑 크리스피 치킨, 후라이드 치킨, <laughs> 네, 그리고 무같이 다 나왔어요. 정말 한국처럼 이렇게 나왔어요. 완전 한국 치킨집 같지 않아요? <laughs> 계란말이가 정말 부드럽고 김치찌개도 짱 맛있어요. 그리고 불고기도 되게 오랜만에 먹는 거라 너무 기분이 짱 좋아요. 지금. <laughs> 너무 맛있어요. 저희 사실은 김치찌개 독일에서 주문하니까 조금 한국이랑 덜 매운 줄 알았는데요. 한국이랑 똑같이 조금 맵게 나왔어요. 너무 맛있어요. 완벽, 완벽해요. 정말 한국의 맛이라고 해도 되나요? <laughs> 네, 저희 완전 맛있게 잘 먹고 있습니다. 저 남자친구랑 같이 자주 한국 맛집에 가거든요. 한식당. 남자친구가 독일인이니까 최대한 많은 음식을 다양하게 소개해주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같이 한식당에 갈 때마다 항상 다른 거 시키는 걸로 <laughs> 하거든요. 그래서 남자친구 오늘 스팸 김치찌개랑 계란말이 그리고 소불고기 오늘 처음 먹고 있습니다. 근데 정말 맛있게 잘 먹고 있어요. <laughs> 저희 둘이 완전 맛있게 잘 먹고 있습니다. 지금 밥을 거의 다 먹고 먹어가는데요. 저희가 사실은 되게 천천히 먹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손님이 이미 많이 떠나셨고요. 근데 사실은 오늘 수요일이고
오후 아홉 시 반이거든요. 그래서 밥 먹을 시간이 <laughs> 좀 지나가지고 손님이 이제 많이 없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요즘 오징어 게임 <laughs> 아니면 다른 넷플릭스에 볼 수 있는 한국 드라마 그리고 케이팝도 되게 인기가 많아서 요즘 한국 식당에 손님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한국 음식이 지금 너무 인기가 많아지고 있고 독일 사람들도 제가 아는 사람들 중에 한국 음식을 안 좋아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이렇게 손님이 많지 않아 보여도 원래 되게 많을 것 같아요. 그리고 되게 신기한 거 하나 더 있는데요. 저희 물도 시켰거든요. 물잔까지 한국어로 돼 있어요. 코카콜라가 적혀 있어요. 사소한 디테일까지 신경 쓰시는 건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네, 완전 한국 온 느낌 나는 것 같아요. 여기 계속 한국 노래도 나오고 있어요.
Ausweichen.
네, 여기 일하시는 분까지 한국어 너무 잘해가지고 혹시 <laughs> 여기 가게가 언제부터 영업 시작했는지와 가게 컨셉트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가게 처음 오픈하는 날은 시월 이천십팔 년이었던 것 같은데 아, 그때 제가 오픈 멤버라서 제가 좀 알긴 하는데 약간 컨셉에 대해 얘기하면 천구백팔십팔 년에 올림픽이 되게 크게는 한국에서 행사했으니까 그것 때문에 우리 사장님 이 시간에 너무 사랑에 빠져가지고 그래서 이 가게 컨셉 이런 식으로 맞췄습니다.
음, 팔십 년대 분위기 되게 많이 나고 네, 너무 좋아요. <laughs> 그리고 여기 요즘 독일 사람들이 되게 많이 오시나요?
<laughs> 네, 맞아요. 거의 구십 퍼센트는 독일 사람인 것 같은데요, 손님 중.
어, 한국 분도 오시겠죠?
오긴 하는데 근데 대부분은 독일 사람이나 중국 사람도 많이 오긴 해요.
<laughs> 왜 독일 사람이 그렇게 많이 오시는지 아니면 요즘 한국이 되게 인기가 많아지고 있잖아요.
아, 맞아요.
혹시 그 이유에 대해서 좀 더 얘기해 주시겠어요?
아, 솔직히 이제 젊은 사람들은 보면은 대부분 케이팝 때문에 오잖아요. 근데 이제 좀 나이 드신 분들이 좀 많이 오는 이유가 지나가서 여기 항상 장사 잘 되니까 그래서 요즘 이제 그냥 들렸다가 한번 먹겠다고 한번 해보고 싶다는 생각으로 오는 것 같아요.
한 번 오시고 또 되게 자주 오시는 분들도 되게 많이 계시겠죠?
맞아요. 대부분 한 번 오면은 그때부터 단골인 것 같아요. 네.
저도 다시 올 것 같아요. <laughs> 네,
<laughs> 아, 그래요? <laughs> 다행이요.
네, 정, 정말 마, 맛있게 먹- 먹었습니다, 오늘.
아우, 다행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Dankeschön. 오늘은 제가 함부르크에 있는 서울 천구백팔십팔이라는 식당에 가봤는데요. 음식이 너무 맛있었고 서울 팔십 년대 분위기가 나가지고
너무너무 멋있었고 네, 좋았어요. 완전 한국에 온 느낌? 제가 독일에 가봤던 한국 식당 중에 이곳이 제일 한국 느낌이 났던 것 같아요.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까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